화음 같은 경우에는 잘 맞추는 게 아니라 일단 화음을 잘 어우러지게 할 수 있는 저만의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 잘 맞게 들리는 거 아닌가 싶어요.
누가 못해.
네, 저만의 비법이 좀 있거든요. 사실 제가 아이돌 시절 때부터 화음을 많이 쌓고 했기 때문에 화음을 잘 맞출 수 있는 저만의 비법이 있습니다. 그 비법을 알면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것 같은데 어디 가서 화음 안 맞추신다고 약속하시면 알려드릴게요. 노래방에서 하시는 거 용납 못합니다. 일단 화음을 맞추는 첫 번째, 음정을 정확히 알아야겠죠. 그게 가장 중요하겠죠. 음정을 정확히 아는 게 첫 번째다. 두 번째, 모든 사람과 화음이 어우러질 수 있는 방법, 나만의 방법. 상대방이 메인음을 내고 있을 때는 이 방법이 화음 너무 좋다라고 들리게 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고, 저만의 방법인 것 같고, 이건 내가 아이돌 활동하면서 때부터 이제 사용해 오던 건데, 그 사람보다, 그러니까 메인음보다, 메인을 부르는 사람보다 목소리를 절대 세게 내선 안 돼요. 예를 들어 메인음을 부르는 사람이 있고 화음을 맞추는 사람이 있잖아요. 그러면 그 사람보다 절대 더 튀려고 하면 안 돼. 나 같은 경우에 화음을 낼 때 최대한 샤하게, 녹음 용어로 야, 목소리 좀 샤하게 내줘 라는 말이 있어요. 이 샤하게란 무엇이냐? 공기 반, 소리 반인데 공기를 70% 정도 섞는 거예요. 네, 공기를 한 70% 정도 넣고 소리를 한 30% 정도만 채우는 거죠. 그러니까 예를 들어 화음을 안 맞출 때는 눈을 보면 알게 돼, 목소리로 알게 돼, 이렇게 한다면 얘를 화음을 맞출 때는 눈을 보면 알게 돼, 목소리로 알게 돼 로 하셔야 됩니다. 둘 다 이제 좀 자기주장 강한 멜로디로서 화음을 부딪혀야 할 때는 정말 땡땡하게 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눈을 보면 알게 돼, 목소리로 알게 돼, 우리는 왜 만났지 싸우면서.
뮤지컬 팬분들이.
이거는 좀 세게 내는 편이에요. 왜냐면 음이 낮아서 제가 안 들릴까봐, 너무 묻힐까봐. 제가 만약에 그냥 화음 넣는 대로 하면은 우리는 왜 만났지 늘 싸우면서 이렇게 돼야 되는데, 이제 이건 절대 밖으로 안 들리게, 왜냐면 형들 목소리에 완전 묻히겠다. 그래서 우리는 왜 만났지 늘 싸우면서, 그래서 코맹맹이 소리가 많이 날 수밖에 없어요. 왜냐면 저한테 너무 낮은 음역대이기 때문에 여기를 안 쓰면 절대 내려가질 않아요. 현관을 지나, 이거 처음 진짜 현관을 지나, 현관을 지나, 이거 안 돼가지고 현관을 지나, 현관을 지나, 이거 안 돼, 저 아직도 안 돼요.